바비, 전파 방해 장치 기억하지?
그럼 당연하지.
잘해. 팬엠, 시스템은 전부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했어?
하고 있어. 니트로 주입기 이상무, 발사기도 정상이야. 다 괜찮아.
그럼 한번 놀아보자고.
동력이 나갔어. 시스템이 전부 오프라인 상태야.
고칠 수 있어? 지금 당장!
세계! 뭔가 고장났어. 회로가 전부 죽었다고! 내가 해결할게. 브이, 그동안의 저 드론들은 네가 처리해줘.
드론을 맡을게. 넌 펜저를 맡아.
이런 씨발, 조종석에 불이! 전류가 급증했어!
알았어. 끌 수 있겠어? 안 되면 당장 튀어나와.
젠장, 다들 어디야? 나 전속이 근처에 나와 있어. 빨리 안 오고 뭐해?
우리가 유리해!
팬엠, 좀 어때? 언제 끝나?
금방 가! 불은 껐고 비상전원으로 바꿨어. 시스템 몇 개를 수동으로 조작해 움직일 거야. 가자! 할 수 있어!
사울! 놈들이 우리가 오는 걸 눈치챘어. 드론이 이쪽으로 몰려온다고!
시간이 필요해, 바비. 저지할 수 있지?
해야지 뭐 어쩌겠어. 몸들 사리고 있어. 이 바비님이 처리할 테니까.
더 밀어붙여보자! 시스템이 가동되고 있어. 이제 문제 없어.
좋아, 바비. 펜저가 다시 움직여. 좀만 버텨. 우리가 가고 있어.
드디어 너희가 그리워 죽는 줄 알았어. 딱 한 놈만 더 족치면 돼. 근데 이 씨발 새끼!
바비!
바비, 바비 들려? 지금 바로 가서.
미안해, 미치. 멈출 수 없어. 지금은 안 돼. 젠장.
그 펜저가 오래 못 버틸 것 같아. 당장이라도 시스템이 터질 수 있어. 일단 그때까지는 박살나지 않게 버텨봐야지. 그 다음에 생각 좀 해봐야겠어.
할 수 있어, 팬엠. 좀만 버텨.
기업 새끼들부터 쓸어버리자. 뒤에서 몰아내고 다리를 건너면 돼.
이제 실수하면 안 돼. 존나 얻어맞아서 우리 쪽 피해가 크다고.
할 수 있어.
잘했어. 공장 문을 들어왔어! 브이, 이제 멀쩡한 게 거의 없어. 추진기, 무기 시스템, 런처까지 도미노처럼 무너지고 있다고.
어떻게 해볼 방법이 없을까?
일단 해볼게. 잘못하면 이거 진짜 고철덩이가 돼버릴 거야. 넌 나가서 패밀리를 도와줘.
우리가 엄호할 테니 서둘러. 알았지?
단단히 먹어.
아니, 안타깝지만
계속 이동해야 돼. 거의 다 왔어.
후회하게 만들어주마.
깔끔하게 죽여버려!
마음 단단히 먹어.
죽여버려!
둘 다 괜찮아?
완전 멀쩡해. 자, 이제 우리 차례야.
브이, 조심해. 알았지?
알았어.
위에 제어실이 있을 거야. 거기서 서크에 원격으로 연결할 수 있어.
후회하게 만들어.
단말기가 있어. 연결할게.
보안 절차는 어쩔 생각인데?
이건 우주정거장이 아니야, 브이. 멍청한 드릴일 뿐이라고.
걱정 마. 캐롤이 버터 자르듯이 침입할 테니까. 좋아. 서크가 가동 중이야. 이제 아라사카 타워 뚫고 가야지. 근데 시간이 좀 걸릴 거야. 브이, 네가 엄호해줘야 돼.
적이 나타났다.
많기도 하네.
브이 도와줘! 씨발 밀리테크 새끼들 존나 끈질겨!
망할, 드릴 벡터가 자동으로 설정됐나 본데?
적과 교전 중! 어떻게 좀 바꿀 수 없는 거야? 이 년을
자동 조종을 해제하고 수동 조종으로
Override!
됐어. 움직인다.
시작해보자고!
조심해.
상황은 어때, 미치?
십일 퍼센트야.
진짜 더 빨리는 안 돼?
나도 그러고 싶어.
진짜 왼쪽에서 돈다.
캐롤, 미치, 얼마나 더 걸려?
이십칠 퍼센트야.
공사장 가는 길에 드론이 더 많이 있어. 그냥 평범한 기업 경비 정도는 다 뻔한 것들이야. 저쪽에서 오고 있어. 내가 드론으로 확인했다고. 전투부대야.
된 적 없으면 가망이 없겠는데. 캐롤!
지금 하는 중이야. 내비게이션 모듈 때문에 다른 시스템이 먹통이야. 이거 버려도 돼?
그래, 버려. 그거 없어도 될 거야.
에이브이! 씨발 에이브이가 온다고!
저기 착륙한다.
테리! 이런 미친! 이제 어쩌지?
너 저기 계속해야지. 끝을 보자고.
얼마나 더 남았는데?
거의 다 됐어. 좀 있으면 육십 퍼센트야.
움직이라고 답답한 새끼들아! 전열을 재정비해야 한다!
진짜 해보자.
사격 개시! 머리 발사! 저기다!
다 처리한 것 같네.
믿기 어렵지만 된 것 같아. 이 고철덩이가 다시 움직이냐고! 시스템이 가동 중이야. 복구됐어! 타브이, 어서! 우린 이동한다. 가서 최대한 시간을 벌어볼게.
그럼 우리는 미치랑 캐롤을 엄호하고 문 쪽을 맡을게.
다른 애들한테 우리가 막아야 돼. 명할 새끼들. 병력이 더 오고 있어!
다 처리하자고.
어떠냐, 이 창창 새끼들!
방금 나이트 코파 아이스에 막혔어. 캐롤이 뚫는 중이야. 시간이 좀 걸리긴 해도 될 거야. 거긴 좀 어때?
왜?
온도원이 진짜 장난 아닌데.
밀리테크 장갑차가 몰려온다!
포약을 설치할 장소 시간이 더 필요해.
존나게 많아! 지금 누군 놀고 있는 줄 알아? 우리가 최대한 시간을 벌어볼게. 좀만 버텨! 명중! 진격이야! 이 정도는 돼야 폭발이 볼 수 있지. 미치, 상태는 좀 어때?
좀 흔들리긴 했는데 이상은 없는 것 같아.
미친, 해냈어! 이 새끼들 다 끝장났어! 우리가 해낸 거야!
사울, 미치, 그쪽으로 갈게.
수고했어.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어.
뭔데 그래?
하는 걸 보니까 어디 가서 펜저 보이라고 구라치고 다녀도 충분히 먹히겠.
싸울 말이 맞아. 캐롤, 너랑 캐시딘 여길 지켜. 알았어. 미치, 넌 우리랑 같이 가.
알겠습니다.
지체할 시간 없어. 움직이자. 좋아, 자동 조종으로 돌리고 연결을 해제할게.
그래.
너 괜찮은 거야? 말이 없네.
이 계획 말인데 애초에 좋은 생각이 아니었어.
네 계획 아니거든?
누구 건데?
나, 씨발 내 계획이었다고. 그러니 내 책임이지.
이렇게 될 줄 알았다면 어떻게 했을까?
그래도 똑같아. 클랜에 있는 누굴 위해서라도. 네가 미코시에서 도와줄 외부인을 불렀다고 사울이 그러던데? 그게 누구야?
그래, 알트야.
알트가 누군데?
알트는 자율 에이아이야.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는다고? 야, 이제 이런 건 놀랍지도 않네.
아라사카 시스템을 뚫을 수 있는 건 알트뿐이야.
알트가 없으면 미코시에 못 들어가고?
아무튼 빠져나올 수 없는 건 확실해.
알트 믿을 수 있어?
그래, 도와줄 거야. 왜? 걱정되는 거라도 있어?
널 믿어. 할 말은 그게 전부야. 그러니까 알트도 우리 뒤통수를 치진 않을 거라고 믿어볼게.
다 잘 될 거야. 그래야 돼. 이미 돌아가기엔 너무 늦었으니까.
이제 곧 끝이야.
아라사카 타워까지 얼마나 남았어?
많이 왔어. 이제부터는 무난할 거야. 진짜 쟤들 보여? 뭔가 문제가 있나 본데?
이제는 익숙해질 때도 됐잖아, 사울. 계획대로 되는 일은 별로 없다고.
안에 뭐가 있는지 전혀 모르는 상태야. 네가 있어야 돼.
아니, 지금은 쟤들한테 가...
무슨 일인데?
캐롤하고 나머지
사울! 리치?
듣고 있어. 난 멀쩡해.
조심해! 부... 드릴이 강화 콘크리트에 부딪혀서 엔진이 과...
진실의 팬엠! 팬엠 괜찮은 거야?
당분간 터널은 안전해. 아직 없어.
그치?
통신물
이건 뭐야?
방진장치 좀 있으면 지진이 나는데
자, 끝났네. 작업용 갱도 같은 게 있어.
위로 이어진 것 같은데. 생각해보니 놀랍네. 마침 우리가 아라사카 본부에 폭탄이 터진 그 자리에 있다는 게 말이야.
잠깐. 그럼 여기가 방사능에 오염된 곳이라는
모르지.
쌍.
야!
왜? 왜?
또 발작을 일으키고 있어. 왜? 괜찮아? 야!
안정 됐어. 여기서 멈출 순 없지. 여기가 어딘지 아는 사람.
주변을 둘러보면 알겠지.
뭔가 보이는데.
우선 경비원부터 처리하자고.
진짜 마음에 안.
집중해! 정신 차리라고!
씨발, 들켰어!
빠르고 신중하게 가자고.
한 개 분대가 와 있어. 수송대 경호부대일 거야.
그래, 예상보단 좀 까다롭겠네. 우리가 뚫고 들어올 때 시스템이 건물 아래쪽 진동을 감지했겠지. 전부 비상에 걸렸을걸. 통로를 폐쇄했을 거야. 여기 있으면 독안에 든 쥐꼬리로.
액세스 포인트는 있어? 빨리 찾아야 되는데.
찾아보고 있어. 잠깐만. 하나 찾았어. 멀지 않아. 거기서 메인 링크에 연결하면 돼.
좋아. 알트의 shard를 꽂을 포트도 있어야 할 텐데.
최단 경로 보내줄게. 하지만 먼저 이 망할 폐쇄 조치부터 풀어야 돼.
머리 숙이고 있어. 우리가 여기 있는 걸 들키면 골치 아파지니까.
내가 가볼게. 멈춰, 브이!
이런 미친! 그것밖에 안 되냐?
계속 쏴!
우리가 죽을 줄 알았냐? 스나이퍼가 있어!
됐다.
좋았어!
들어왔어.
불꽃놀이 제대로네!
알트, shard 꽂았어.
그래.
시간이 얼마나 필요해?
끝났어.
믿을 수가 없.
아, 이거지! 됐어!
이제 계속 가도 되나? 미코시로?
길은 열려있어.
둘 다 살아있지?
아직은
준비됐지?
준비됐어.
나도 움직이자. 그 정적이야.
모두 블랙이다! 모두 블랙! 모두 도망쳐! 엄호할게!
경비원이 대피시키려고 했나 봐.
다 민간인이야. 죽일 건 없었다고.
여기 같은데. 다 왔어.
이제 미코시까지 몇 발자국 안 남았어.
그들이 너한테 기회가 오면 다 끝날 때까지 우리와 함께하지. 알데칼도는 어차피 원수와 지키는 거야.
얼마나 더 가야 돼?
할 수 있어.
망할!
조심해. 장전 좀 할게. 스나이퍼야, 조심해! 넌 내 거다! 어머해줘.
오랜만이군.
를 뚫었어. 코어로 가는 길은 열렸지만 남은 시간
아다, 기억나. 내가 비밀 하나 알려줄까? 존이 알지.
이 씨발게 무슨 헛소리야.
넌 결국 졌어. 실버핸드가 이겼다고. 갈 수 있어.
앞쪽에 액세스 포인트가 있어.